허름한 주택의 작은 마당, 오랜만에 찾아온 동생, 형과 형수 앞에 서 있다.
형수님, 안녕하세요.
또 무슨 일로 온 거냐? 설마 또 돈 필요해서 왔냐?
형, 오십만 원만 좀 빌려줄 수 있어? 서울 가서 일자리 좀 알아보려고.
알았어요. 잠깐만요. 내가 좀 챙겨다 줄게요.
안 돼, 가지마. 오십만 원. 너 또 그 돈으로 게임장 갈 거잖아. 여기서 너한테 돈 안 꿔준 사람이나 있냐?
형, 이번엔 진짜야? 이번엔 꼭 일자리 구해서 돈 벌어올게.
동생 눈엔 간절함이 가득했다. 하지만 형의 마음은 이미 닫혀 있었다.
야, 네가 신용불량자인 거 알지? 지난번에도 취직한다고 돈 빌려갔잖아. 그때 일자리는 다 어디 갔는데. 나도 이제 질렸다.
형, 제발 좀 도와줘. 밥도 못 먹어서 정말 힘들어.
네가 그 꼴 된 게 누구 때문인데? 맨날 일도 안 하면서 돈만 생기면 게임장 가잖아. 솔직히 그러다 굶어 죽어도 싸다.
형의 독설에 동생 얼굴이 빨개졌다. 분노와 수치심이 뒤섞인 표정이었다.
진짜 너무하네. 돈 안 빌려주는 건 괜찮아. 근데 이렇게까지 말해야 돼. 앞으로 나도 형 없는 셈 칠 거니까 나중에 연락하지 마.
동생은 얼굴을 붉힌 채 그대로 자리를 떠났다. 남은 형과 형수는 서로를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.
민재야, 잠깐만.
어, 누나?
서울로 일하러 간다며? 여기 오백만 원 있으니까 가져가.
누나, 이렇게 많이는 못 받아. 오십만 원이면 충분해.
그냥 가져가. 서울은 생각보다 돈 나갈 때 많아.
누나의 따뜻한 배려에 민재의 눈시울이 붉어졌다.
누나, 나 아직 전에 빌린 돈도 못 갚았는데 진짜 고마워. 꼭 성공해서 갚을게.
괜찮아. 서울 가서 밥 챙겨 먹고 아프지 말고.
몇 년 후 민재는 진짜 성공해서 고향에 돌아왔다.
민재야, 굳이 이런 걸 챙겨오지 않아도 되는데. 앉아.
누나, 그때 진짜 고마웠어요. 여기 삼천만 원이에요. 고마운 마음에 보답하는 거니까 받아줘요.
이건 너무 큰 돈이야. 난 못 받아.
누나, 제발 받아요. 누나 덕분에 성공했어요.
알겠어. 그럼 정말 보답하고 싶으면 이 돈 형한테 줘.
형이요, 누나, 그 얘긴 하지 마요. 차라리 남한테 주지. 그 집엔 절대 안 줘요.
민재야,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니니? 그래도 형인데.
그때 사촌 누나가 조용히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다.
누나, 아까 말한 거 그게 무슨 뜻이야?
민재야, 그때 서울 간다고 돈 빌려달라고 했을 때 사실 그 오백만 원 형이 직접 주기 뭐해서 나한테 부탁한 거였어. 그래서 내가 빌려주는 척해서 내게 건넨 거야. 그리고 네가 시골에서 진 빚들도 다 형이 몰래 갚아준 거고.
민재는 충격에 말을 잃었다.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오해했는지 깨달았다.
형, 형, 진짜 미안해.
왜 왔냐?
내가 다 오해했었어. 그동안 왜 그렇게 형을 미워했는지 모르겠다.
내가 한 건 별거 없다. 네가 스스로 마음 잡고 잘해온 거야.
응, 형, 이건 형 거 선물이고 이거 일억 원이에요. 받아줘.
야, 내가 그때 갚아준 돈 다 합쳐도 오천만 원도 안 될 거다. 이렇게 많이 주면 내가 오히려 부담스럽지. 돈 있다고 함부로 쓰지 말고.
형, 그냥 받아. 나 이제 진짜 바르게 살 거야. 이젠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.
형과 동생은 오랜만에 진심을 나눴다. 진짜 가족이란 때로는 엄하게 대할 줄 아는 것임을 깨닫는 순간이었다.
그래, 이제 잘하면 된다. 오늘 저녁 우리 집에서 밥 먹고 가. 오랜만에 한잔하자.
가족의 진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감동의 순간이었다.